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춘천의 특별한 공간 춘천사이로 이사팔 출렁다리에서 열린 특별한 축제 사이로게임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전 세계를 열광시킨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테마로 다양한 체험과 미니게임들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올해 처음 열린 사이로게임 축제는 지역 문화와 글로벌 콘텐츠의 융합을 통해 춘천의 새로운 매력을 발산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오징어게임 체험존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실제 드라마 속 게임들을 재현해서 관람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딱지치기, 공기놀이, 비석 맞추기 등 다양한 게임이 마련되어 있었고 참여자들은 마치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것처럼 몰입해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웃음이 끊기지 않고 기분 좋은 축제 분위기였는데요. 도전한 게임을 성공하면 코인을 주는데 이 코인으로는 다양한 경품들과 교환할 수 있어서 더 흥미롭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커피 내기 콜, 콜. 그러니까 오케이, 자.
운동화가 아니어가지고. 아 어려워.
실패. 아, 실패. 아, 해봐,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본게임, 본게임, 본게임.
아, 뭐야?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묶어 더블로 가?
참가자들은 어린 시절 향수를 자극하는 전통놀이를 새롭게 즐기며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었고요. 이 외에도 버블쇼, 버스킹 공연, 체험 부스, 스탬프 투어 이벤트 같은 다양한 즐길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플리마켓 부스와 체험형 이벤트 부스에서 모루 인형 만들기, 양말목 티코스터 만들기, 스칸디아모스 화분 만들기, 책갈피 만들기, 키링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들을 통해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마술쇼, 마임쇼, 버블쇼, 버스킹 공연까지 다양한 문화 공연도 함께 진행되어 볼거리도 풍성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축제가 열린 곳이 춘천의 공지천 유원지여서 주변 공원의 아름다운 호수뷰와 춘천을 대표하는 출렁다리 춘천 사이로 이사팔의 그림 같은 전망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춘천 사이로 이사팔은 총 길이 이백사십팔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의 현수교인데 춘천사이로 이사팔 출렁다리를 화창한 날씨에 방문하면 의암호의 아름다운 전경은 물론 멀리 레고랜드와 북한강변, 춘천 시내까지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우와, 위쪽에 떠있네 물고기가. 우와, 아 진짜 많아.
무시하고.
어, 거북이! 어디, 어디, 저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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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이게 뭐야? 에? 거북이, 거북이. 우와.
춘천사이로 이사팔은 춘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그 이름의 의미는 의암호에서 추억을 만난다라는 의미가 새겨져 있고요. 다리의 길이인 이백사십팔 미터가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개장한 이 다리 주변에는 편의시설과 다양한 사진 명소가 마련되어 있어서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고, 입장료도 무료라서 외국 관광객들도 정말 많이 찾는 춘천의 새로운 관광 명소입니다. 특히 봄에는 벚꽃나무들이 출렁다리 주변을 가득 채워 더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며 더 많은 이들이 춘천에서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좋은 관광지입니다. 사계절 언제 방문해도 호수뷰를 배경으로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다양한 포토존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번 춘천사이로 이사팔 축제는 춘천의 문화와 예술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내년에도 더욱 풍성한 프로그램들과 함께 찾아올 이 축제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꽃길이 될 수 있도록.